경찰조사 변호사비, 기소 후 재판 비용과 별도 관리 필요할까? 경찰조사 단계에서 변호사비는 사건 초기 대응과 증거 수집, 조사 참여, 조서 확인 등 조사 특화 업무에 사용되며 기소 후 재판 변호사비와 별도로 산정되는 경우가 많아 구분 관리가 필요합니다. 실제 사건에서 초기 변호사가 조사 과정에 참여하여 전략을 수립하면 기소 이후 재판 준비 시 이미 확보된 자료와 전략을 활용할 수 있으나 재판 변호사비는 심리, 증인 신문, 변론 준비 등 재판 전용 업무에 집중되므로 혼합 관리하면 비용 산정과 회계상 혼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건별 단계별 계약서 작성과 비용 명세서를 통해 경찰 조사비와 재판비를 분리 관리하며 추가 비용 발생 가능성, 업무 범위, 협의 내용 등을 명확히 기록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이를 통해 의뢰인과 변호사 간의 비용 분쟁을 예방하고 전문적 조력을 효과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